오늘 빌립보서 17번째 시간인데요. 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배경은 사도행전 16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이 아시아 지방, 지금의 터키, 당시 로마 제국 속에 다 이 터키까지 포함이 되죠. 그 로마 제국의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뭐 아시아 지역, 아시아 지역 이런데 로마를 중심으로 볼 때 아시아예요. 그래서 터키 지역인데요. 특히 터키 서부 지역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이쪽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돌리죠. 특별히 사도 바울에게 환상을 통해서 그 바다 건너 유럽의 첫 관문인 지금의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동쪽. 이 성경에 나오는 지역 이름은 마케도니아입니다. 마케도니아. 이 마케도니아 사람이 환상 가운데 손을 흔들면서 우리를 와서 도우라 간절히 부탁하는 말을 환상 가운데 보고 들으면서 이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함께하는 모든 일행들과 바다를 건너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건너게 됩니다. 그곳에 가서 가장 처음 머물렀던 곳이 빌립보 성입니다. 마케도니아는 뭐 지금 우리로 말하면 한 카운티, 큰 한 지역을 의미하고 거기 한 작은 도시, 지금으로 말하면 속한 도시가 이 빌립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은 로마의 식민지였고 이곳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갈 때마다 먼저 회당에 들어가서 이 구약의 말씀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냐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하는데 여기는 회당에 들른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지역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빌립보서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오늘도 몇 명이 나오지만은 에바브로디도, 유오디아, 또 순두게 밑에 나오는 클레멘드, 이 다 로마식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이름인 셈이죠. 이 빌립보 지역은 로마의 문화, 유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방 문화 속에 있었던 도시고, 이 교회에 들어온 교회 구성원들도 로마 시민들이니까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다 이방인들입니다. 처음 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모습을 보면 분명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상 가운데 그렇게 이끌어 주신 것도 그렇지만은 이제 도착해서 해가 어둑어둑할 때 기도 처소를 찾는데 강가로 나가죠. 근데 그 한 무리의 여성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성령께서 이 자주장사 루디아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아마도 루디아의 집이 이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는 거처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신학자들은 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귀신 들린 종의 능력을 이용해서 돈벌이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오히려 이 바울과 실라가 대표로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날 밤에 기도하고 찬송할 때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고 간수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웠고 그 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오늘 그 3절에 보면 물질적으로 돕고 다 나의 너희들은 동역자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걸 볼 때에 특별히 바울의 전도 사역에 어느 교회 못지않게 많이 함께 동역하며 도왔던 그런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다른 서신과는 달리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 편지를 쓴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나 또 갈라디아 교회 같은 경우는 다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그 문제를 지혜롭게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에 대응하는 편지를 보냈다면 이 빌립보서는 어쨌든 가고 싶지만은 갈 수 없는 입장에 있기에 사모하는 마음에 이렇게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 가지 권면과 하나님의 사람들의 신앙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문제들이 여기에 별로 언급이 안 된 것을 볼 때 빌립보 교회는 초대교회 여러 교회 중에서도 아주 모범적이고 성숙하고 좋은 교회였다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여러분들은 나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나의 면류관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애쓴 그 새 생명의 열매입니다 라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그들을 사실 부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빌립보 교회는 이 바울에게 있어서 기쁨이 되는 교회고 자랑이 되었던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숙한 교회, 좋은 교회라고 해서 그 중에 어려움이 하나도 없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두 여성 지도자 간에 갈등이 있었음을 들었는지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 교회는 우리 앞에 3장에서 봤습니다마는 개들과 행악자들을 삼가라, 이 거짓 교사들, 이제 유대 율법주의자다라고 말했죠. 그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지만은 할례도, 구약에 정해진 법인 할례도 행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순수한 복음을 훼손하는 자들도, 사실 이런 무리들도 들어와서 어려움이 있었고, 또 지난번에 본 것처럼 18절에 보면 이 교회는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도 여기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악한 마귀 사단이 이렇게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를 교회로 인도하는 거죠. 그런 자들이 빌립보 교회에 여러 어려움을 끼치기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숙하고 좋은 교회, 바울의 이 선교사에게 힘썼던 교회였지만 그 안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교회에 1절에 보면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굳게 서라 라고 당부합니다. 대적들이 교회를 흔들려고 하지만은 흔들리지 말고 굳게 교회를 든든히 지켜가라.
라고 당부하죠. 어떻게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설 수 있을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오늘 2절에 끝에 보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말씀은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유오디아 그리고 순두게 두 사람에게 사실 개인적인 권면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교회 전체 차원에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갈등은 작게 이렇게 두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번져가는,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휩쓰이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죠. 그 다음 3절을 보면 이 유오디아 순두게는 원래 처음부터 갈등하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서로 복음에 협력했던, 복음에 함께 힘썼던 그런 여인입니다. 이들은 진리에 있어서는 결코 다른 견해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주 안에서 열심과 선한 동기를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 열심이 또 서로 양보하지 못하고 갈등함으로 이 마음이 나눠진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하나 되지 못해서 이렇게 교회 전체가 혼란 가운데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있음을 바울이 알고 교회 전체의 평화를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예로 이 두 사람을 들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 보면 쭉 이 뒷부분은 요한복음 3분의 1이 마지막 한 주간 고난주간에 되어진 이야기예요. 23장 14장부터 쭉 보면 마지막 성령이 오실 것, 그리고 17장은 특별히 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 나오는데요. 교회를 위한 기도가 거기에 길게 나오는데, 특별히 21절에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이제 십자가를 지고 부활 승천 하실 날이 가까워 온 것입니다. 본인은 이제 떠나지만은 장차 이 땅에 세워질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은 이 공동체가 갈등하고 다투고 아픔을 경험할 소지가 많은 것을 예수님 미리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신 거죠.
어떻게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 될 수 있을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은 2장의 앞에 2장에서 자세하게 가르쳐 줬습니다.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래서 여기 하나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서로를 대할 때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다음 4절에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 이익, 자기 축복, 자기 일만 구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유익을 생각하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라는 거죠. 또 다음 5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그러한 겸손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으라는 거예요. 주님이 보여주신 그 겸손의 본을 잘 배우고 닮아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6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랬습니다. 주님은 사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에요. 본체입니다. 삼위일체, 일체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으로서의 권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권리를 마땅히 주장해야 할 것으로 주님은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7절에 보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랬습니다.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으신 거예요. 그것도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은 친히 사람들과 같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겉모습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정말 인간의 전 인격을 육체까지 그대로 다 입고 오셔서 주님도 배고플 때 굶주려 하셨고 정말 마음이 아플 때 주님이 슬퍼하셨고 주님이 눈물도 흘리셨다. 우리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이 땅에 33년 사는 동안 사람이 겪는 배고플 때 그 배고픔의 고통, 마음 아플 때 정말 심령의 고통도 다 겪으신 분. 이렇게 천지를 지은 그 하나님이 피조물 중에 하나가 된 겁니다. 주님은 낮은 자로 오셔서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결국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죠. 바울은 이 두 사람 유오디아와 순두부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한 것, 이 말씀을 볼 때 겸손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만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갈등이 있을 때 돌아보면서 자기 잘못도 인정하지만은 항상 이 상대가 더 잘못해서 생긴 문제다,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하려고 하는 성향이 누구나에게 다 있습니다. 아마 두 자매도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당신이 먼저, 상대가 먼저 용서를 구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는 결국 평화 가운데 하나가 될 수가 없죠. 그러나 주님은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잡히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잘 압니다. 지금 주님은 십자가를 향해서 제자를 포함한 우리의 죄를 주기 위해서 고난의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갈 것을 다 아시고 지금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서로 누가 앞으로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친히 본으로 허리에 수건을 동이고 제자들의 발을 꼼꼼히 하나하나 다 씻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내가 3년간 주님을 따라다녔고 모셨으니까 앞으로 내 권리는 내가 찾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주님은 마땅히 섬김을 받아야 했지만은 그런 권리를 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중에 교만해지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태도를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주님은 자신의 권리를 마땅히 취할 것으로 그렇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겸손한 자세로 십자가를 질 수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 구속 사역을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의 유익을 버려야 되고 손해봐야 되고 자존심도 내려놓고 때로 억울한 일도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그 낮아짐, 겸손의 끝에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대적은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으로 연약한 고리를 쳐서 혼란하게 하고 전체 공동체 하나됨을 깨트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힘이 약해져서 주 안에 굳게 서지 못하고 복음에 정말 힘쓰는 자들이 되지 못하도록 하는 약한 마귀 사단의 계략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대장 주님이 원하는 것은 사단, 이 대적자의 이 모든 도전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은 우리가 믿음의 군사가 되고 복음의 군사로 하나가 되어서 굳게 믿음 안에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겸손을 담고 화평하는 자가 되어서 교회가 하나됨으로 하나님의 일에 더욱 힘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자신들을 좀 조용히 돌아보면서 정말 좀 더 우리가 주님 앞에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내 권리, 모든 내 유익을 먼저 내려놓고 낮은 자리에서 내가 먼저 섬기겠다라는 그런 귀한 헌신과 결단이 우리 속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 4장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에 작은 갈등이 큰 갈등으로 일어날 소지를 알고 바울이 두 사람에게 겸손하게 겸손하게 서로 한 마음을 품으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겸손해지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배우고 닮아가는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누리려고 하는 그런 정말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권리, 내가 가진 것도 남을 위해서 양보하고 내려놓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이 우리 안에서 더욱더 성숙해지고 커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